급식소에서 망을 보는 치즈와 밥을 먹고 있던 턱시도. 여친을 위해 망을 보는 치즈. 턱시도가 사료 먹는 모습 오랜만에 보았다. 하지만 내가 있으면 더 맛있는 것을 주는 것을 알기에 달라고 애교 부리면서 정작 치즈한테 부비부비. 턱시도 애교에 무식이고 간식 혼납. 조르지도 않고 기다리는 치즈. 치즈도 주었다. 그리고 둘 다 배고픈 것 같아서 자리를 옮기고 캔을 주었다. 그런데 갑자기 둘 다 급하게 도망을 갔다. 새로운 고양이가 왔는데 사월 달에 한번 출연하였다. 요즘 자꾸 찾는다고 공원 아래에서 돌아다니는데 새로운 냥이들을 만난다.